자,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에스겔을 통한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1절을 먼저 한번 보여주시죠. 인자야, 흙의 사람 에스겔아, 너는 누구에게 예언하라고요? 누구에게 예언하라고요? 이스라엘 뭐라고요? 산들에게. 왜 산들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고, 이 이스라엘 산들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 또 산, 시온산을 향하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런데 이 산이라는 단어가 우리 구약 성경에는 어떤 의미로 또한 쓰이냐면 안 좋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안 좋은 의미로 산이라는 단어가 쓰일 때는 그곳에 뭐가 있어요? 산에 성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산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여호수아서에 보면 아얄론 골짜기 기억나시죠? 예. 태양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달아 별아 너희도 그리할지니라. 그게 뭐냐면 골짜기, 즉 산 골짜기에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 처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부 우상 숭배하는 우상단지들이, 산당들이 있었던 곳이 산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한다라는 이 메시지 속에서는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이스라엘 산들에게 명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곳에 있는 산당, 우상 숭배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여 말씀하신다라는 것이 첫 번째 이 말씀을 듣는 수신자들의 목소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목회자로서 분노가 일어났어요. 뭐 요즘 웬만한 뉴스는 뭐 뉴스거리도 아니고 그거에 뭐 반응하고 분노하지 않는데, 제가 이번 주 한 주 동안 제 머리와 제 심령에서 떠나지 않은 분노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슨 신문 기사가 났냐면, 여러분 읽어보신 분도 있었겠는데, 우리나라의 무속인들이 늘고 있어요, 줄고 있어요? 네? 신문 안 보세요? <laughs> 무속인 숫자가 어떻게 한다고요? 늘고 있어요, 줄고 있어요? 거기다가 세상에 여러분 국립공원하고 도립공원, 이렇게 시에서 지정한 그런 공원에는 거기서 막 촛불 켜고, 옛날에 그 계룡산 넘어가는 그 자매탑, 그 남매탑 넘어가는 거기에 그 돌밭에다가 막 전부 촛불 켜고 그 막 고추 널어놓고 막 그런 사람들 다 사라졌잖아요. 근데 다시 생기기 시작한대요. 무속인들이 목사 숫자보다 더 많아졌어요 지금. 예. 나날이 늘어나고 지금 막 효염하다고 하는 그 바위 산 찾아서 오늘 기사 났잖아요. 그 서울에 있는 무슨 산 거기에 바위가 뭐 효험하다고 하니까 거기다가 닭 피 뿌리고 또 거기 촛불 켜놓고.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세상이 흉흉하니까 사람들이 뭘 의지하려고 하는 거 자꾸. 아니, 이럴 때일수록 교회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난과 그 어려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소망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참 빗나가도 이 세상이 지금 한참 빗나가고 있습니다. 전부 무속인들과 점쟁이들과, 아니 왜 그러냐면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에 대한 불안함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효험하고 뭔가 조금 능력이 있고 뭔가 조금 뭔가 나한테 좋은 것 줄 것 같으면 그게 어디야? 나도 데려가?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전부 거기에 뺏겼어요. 안타까운 건, 그럼 우리 신앙인들은요? 우리 신앙인들은 물론 우리는 안 가지만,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만큼은 아예 서약서를 하나씩 받아야 되겠어요. 저도 서약을 할게요. 그래서 저부터 해가지고 우리 뭐 직분자 뭐 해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은 서약서를 받아야겠습니다. 1번 점치지 않을 것, 2번 거기 안 갈 것, 뭐 이런 거 있잖아요. 3번 막 주일 성수할 것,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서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세상에, 그만 얘기할게요. <laughs> 마음을 가라앉히고. 제가 거기에 분노를 했는데, 분노는 나지만, 거룩한 분노는 나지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는 계속 메시지는 뭐냐면, 그래서 너 어떡할 건데? 네가 가서 다 때려 부실 거야? <laughs> 네가 막 머리띠 들고 막 벌게 할 거야? 너 그거 안 할 거잖아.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메시지는 단 하나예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만큼은, 또 저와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님들만큼은 여러분 정말 바른 가치관인 성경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정말 하나님의 가라 명하신 곳이 어느 방향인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을 받아서 그 길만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히려 어려운 때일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아까 그 찬양 부른 거 보셨잖아요. 심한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지만 우리의 방향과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건 뭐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소망하고 십자가를 더욱더 붙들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이 옵니까? 어려움이 옵니까? 그런 때일수록 우리는 십자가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붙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전부 우상, 아니 믿는 사람들도 우상 앞에 빠진다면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여호와 샬롬의 은혜를 누려야 되는 사람이고, 그 샬롬의 은혜는 세상에서 주는 그런 만족, 세상에서 어떤 물질이 주는 만족, 세상에서 주는 지혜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헌신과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기쁨입니다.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붙들기를 원하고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주님께만 붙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먼 훗날 꼭 천국에서, 갑자기 유언은 <laughs> 아니지만 저와 여러분 한 사람도 낙오 없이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산들이라는 표현은 오늘 본문에서는 산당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특별히 멸망당하여 소망과 또 희망을 잃어버린 유대인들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이스라엘 산들이라는 표현은 특별히 여기에서는 시온산을 말합니다. 근데 그 시온산이 어떻게 됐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해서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2절을 한번 보세요. 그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바라보면서 주변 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조롱을 하더라고요. 야, 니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며, 니네 유일신을 믿는 사람들이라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없다며. 근데 니네가 믿는 신이 니네를 지켜줬냐? 성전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벽 다 무너진 거 이거 어떻게 얘기할래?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할 말 없죠. 그러면서 이렇게 조롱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원수들이 뭐라고 말한다고요? 야, 아하는 감탄하는 게 아니에요. 조롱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조롱이에요. 야, 옛적 높은 곳이, 너희들이 시온산이 그렇게 높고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그렇게 높다고 주장했는데 그게 우리의 기업이 됐네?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런 조롱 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이고 목사님, 요즘 교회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목사 말고 다른 거 하죠. 신학교 들어가는 숫자가 현격하게 줄어든 게 아니라 신학교 자체가 존립이 어려울, 가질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안 되니까. 이거 안 된대 목사님. <laughs> 근데 우리는 일찌감치 포기해야 돼, 일찌감치. 근데 여러분, 가치관이 아직도 세상에만 머물러 있으면 못 오죠. 그런데 이 시대 속에서도 아직도 그런 가치관이 내려버리지 않으면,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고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가치관이 빨리 변화돼야 돼요. 여러분, 이거 안 되면 죄송해요, 불행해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말씀을 읽어도 은혜가 안 돼요. 그리고 계속 왜 난 불행하지? 왜 난 안 되지? 왜냐하면 가치관이 안 바뀌니까. 아직도 그 가치관이 세상적인 가치관에 딱 함몰되어서 무엇인가 주어져야 되고 내 자녀가 잘 돼야 되고 내 삶이 부유해져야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 같고 내가 정말 잘 사는 것처럼 느껴지는 세상적인 가치관에 함몰돼 버리면, 죄송해요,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가치관이 안 변하면. 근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고 따르는 신앙인이라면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진짜 보화가 뭔지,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내가 왜 주일 성수를 하고 교회를 다녀야 되는지에 대한 그 확고한 진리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드셔야 돼요. 그래서 그 찬양의 고백처럼 진짜 보화를 발견하면 세상 사람들이 미련한 사람처럼 보여요. 왜? 야, 그 허접한 땅을 왜 사냐? 근데 우리는 사잖아요. 왜 사는 줄 아세요? 그 안에 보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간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고 이 얼마나 피곤한 시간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지금 시간을 드리는 것은 왜 드리는 거예요? 저 만나러 오셨어요? 우리 아들도 저 만나러 안 왔거든요. 우리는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왜 헌신합니까? 그 무엇보다도 귀중한 분이 우리 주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주님의 은혜와 공로가 없이는 내가 이 자리에 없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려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아까우세요? 아깝지 않잖아요. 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깝지 않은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아깝다 그래요. 야, 먹고 죽자. 뭘 자꾸 먹고 죽자 그래. 술은 나쁜 거니까 우리가 먹고 다 죽자. 이게 뭔 소리야 이게. 그게 그들의 행복이고 그들의 가치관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럴 수 없잖아요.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는 거듭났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야, 뭐 잘 됐냐? 뭐 능력 있냐? 너 힘 있냐? 그래서 뭐 니 잘 됐어? 실상 팩트죠. 그렇게 잘 된 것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소망이 있고 말씀이 있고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여러분 거기에 주눅들지 마세요. 거기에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마세요. 아, 이 메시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마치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갈 때 시므이가 저주하잖아요. 야, 네가 그렇게 신앙 있는 척하고 네가 믿음 있는 척하더니 꼴 좋다. 네 아들한테 도망가는 도망자 신세. 너 분명히 저주받은 거야. 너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다윗도 그 얘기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 다윗이 왜 믿음의 사람이라고요? 그 부하들이 뭐라고 그래요? 가서 단칼에 우리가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놔둬라.
저 시므이의 입을 통해서 누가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조롱과 세상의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과 그 메시지를 통해서 어떻게 이것을 신앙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지에 대한 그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했더니 이런 조롱 듣는구나. 그건 당연한 거예요, 실상. 당연한 결과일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다시, 아, 내가 믿음이 약하구나. 아직도 내가 십자가를 온전히 붙들지 못하는구나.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낙심되는 것은 아직도 우리 안에, 내 안에 믿음이 연약하고 고린도 교인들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내 모습이 내 안에 있구나. 하나님, 내 믿음이, 내 심령이, 내 마음이 상하고 내가 이렇게 마음이 약해지는 것은 내가 아직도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저들의 조롱을 정말 받아들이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강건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너지죠. 그러니까 두 부류가 있어요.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이 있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70년이 되어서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들이 돌아왔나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돌아왔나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향해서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야, 저 사람들 믿음 있는 척 하더니 니네들 분명히 죄져서 지금 하나님의 심판받아서 끌려가는 거야. 그 조롱과 그 멸시를 들었던 사람들이. 근데요, 그렇게 소리 질렀던 사람들이요, 다 애굽으로 도망가요. 근데 이 사람들이 돌아오나요? 다시 돌아와요? 아니요. 왜 안 돌아온 줄 아세요? 70년 동안 신앙 다 까먹었어요. 신앙 다 까먹고 믿음 다 까먹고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뿐만 아니라 민족의 정체성까지 잊어먹어서 그냥 애굽 사람들과 똑같이 이방신 섬기면서 그렇게 살다 죽은 거예요. 안 돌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 조롱과 멸시를 들었던 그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다시 돌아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들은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고 말씀을 붙드는 사람들이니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반드시 돌아오게 할 거다. 물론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좌절하고 실망하며 내가 하나님을 잘못 믿었나? 신을 잘못 믿었나? 야, 이게 어떡하지? 뭐지? 그들도 고민하고 그들도 고뇌하고 노역의 현장에서 고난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그들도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포로의 현장에는 돌아온 이유가 여러 가지겠지만 오늘은 제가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다니엘이 있었어요. 거기에 누가 있었다고요? 여러분, 다니엘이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심판자시다, 하나님이 재판장이시다라는 뜻이에요. 다니엘은 우리 뭐 한 사람으로 우리가 유명하죠? 기도 열심히 한 사람으로 유명해요. 아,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돌아왔구나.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신앙 지켰구나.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다니엘은 다니엘의 이름처럼 살았어요. 하나님만이 재판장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심판자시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있었어요. 지금 나라는 멸망했고 지금 우리는 고난의 현장에 던져져 있지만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결국 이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이끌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통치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끌려온 것은, 우리가 포로로 이렇게 끌려오고 나라가 멸망한 것은 하나님이 힘이 없고 우리가 믿은 신이 잘못 믿어서가 아니라 분명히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굳은 마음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끌려왔으니 하나님, 이 민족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룰 것을 믿사오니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과 같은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주권자시고 하나님만이 우리 심판자시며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물어보겠죠. 기호야, 제 이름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겠죠. 왜? 그분이 재판장이시고 그분이 심판자니까. 너 뭐 하다 왔니? 목사하다 왔는데요. 그래서 잘했니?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정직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이런 세상적인 말이 있잖아요. 빼도 박도 못한다는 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슨 상태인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죠. 그리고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동체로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1대1 신 앞에선 단독자입니다. 내 마음을 아시고 내 상황을 아시고 내 부족함, 내 연약함, 내 모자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죠. 양심이 찔리죠. 근데 괜찮습니다. 하나님 그거 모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모르실까요? 죄덩어리인 거 모르실까요? 아시죠. 아시니까 부르는 거예요. 와서 모든 거 다 내려놔라. 다시 십자가를 붙들고 그 십자가의 보혈 앞에 모든 죄악을 토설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네가 서기를 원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늘 그렇게 부르신다는 거죠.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다니엘이 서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이 보는 거예요. 아, 다니엘처럼 저렇게 신앙의 절기를 우리가 지켜야 되겠다. 다니엘이 본이 되고 있으니 우리도 다니엘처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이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 포로의 현장에서 다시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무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애굽은 없어요.
온통 세상 의지하고 애굽신 의지하는 사람으로 다 전락해버렸어요. 두 번째, 에스겔이 있었어요. 우리가 본문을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포로의 현장에 끌려가 있는 애들에게. 에스겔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신다. 내가 강해서 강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신다. 그 신앙 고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에스겔이 좌절했어요. 제사장이었잖아요. 포로로 안 끌려왔으면 나는 제사장을 할 텐데. 그 생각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25살에 끌려왔어요. 와, 5년만 버티면. 근데 놀랍게도 5년 후에, 포로로 끌려온 5년 후 30살이 되었을 때 좌절하고 있었고 실망하고 있었겠죠. 내가 30살이 됐는데 이제 30살이 되어서 제사장으로서 제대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되는데 이 머나먼 땅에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으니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 믿어도 별거 없구나 라는 마음을 혹시 가졌을지 모르죠. 그런데 그 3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죽은 줄 알았어요. 하나님 안 계신 줄 알았어요. 아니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에스겔이 자기 이름처럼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강해서 내가 강한 게 아니라 나를 강하게 만드시는 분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구나. 그 신앙 고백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해서, 하나님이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속여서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끌려오고 나라가 멸망한 게 아니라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죄악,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지금 채찍을 드신 고 징계를 하신 것이니 우리가 이 땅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자라는, 하나님이 여기도 함께 하신다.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여호와 삼마라고 합니다. 그 고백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랬더니 포로로 끌려왔던 백성들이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며 신앙 공동체를 지켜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애굽으로 간 사람들은 전부 세상에 빠져가지고 세상 것이 그냥 좋고 애굽의 문물이 좋고 애굽 신 따라하다가 전부 사라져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느 길을 따라야 될까요? 우리는 어느 길을 걸어가야 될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에스겔이 그랬던 것처럼 신앙의 고백자들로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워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자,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20 몇 절을 보시냐면 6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그 산들을 회복하신대요. 그러면서 여러분 잘 아시는 37장이 뭐예요? 마른 뼈가 일어나는, 무슨 군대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마하나임이라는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죠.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그죠? 기억나시죠? 마른 뼈에 대한 환상. 근데 그 영 앞에 이미 벌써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비단 이 글을 읽고 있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 신앙인들, 이건 초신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이 메시지는 이미 신앙생활 오래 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에게 주신 얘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 9절만, 26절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두 가지예요. 굳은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 잘 보세요. 굳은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대요. 마음이 굳었다, 마음이 부드럽다. 이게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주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결국 이렇게 포로로 끌려온 것은, 나라가 멸망한 것은 너희들의 뭐 때문이냐? 굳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굳은 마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굳은 마음은 뭐냐? 이 단어가 레브 예멘이라는 마음인데, 레브라는 단어가 마음이라는 뜻이거든요. 마음이 돌처럼 딱딱하다 그 뜻이에요. 뭐라고요? 마음이 어떻다고요? 돌처럼 딱딱하다. 돌처럼 딱딱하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호세아, 요엘, 아모스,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학개, 스가랴, 말라기를 통해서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들어요, 안 들어요? 마음이 굳어 있다고요, 돌처럼. 그래서 아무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읽으라, 외워라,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어떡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 굳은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선택하느냐? 결국 애굽을 선택해서 다 가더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우리 신앙인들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 상태입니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쉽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게 초신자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고 다시 말씀드려요. 이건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에요. 이미 다 알아요. 오늘 목사님이 무슨 설교할지, 오늘 무슨 얘기할지 다 알아요. 뭐 알잖아요. 우리 다 알잖아요. 대충 다 알잖아요. 오늘 무슨 얘기할지도 다 알고, 이따가 무슨 제목과 무슨 기도와 무슨 찬양할지 우리 대충 감 다 잡았잖아요. 마음이 굳어 있다니까요. 받아들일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아요. 그저 그런 소리, 뭐 그저 그런 거, 또 그 메시지. 여러분 죄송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그 마음이 결국 우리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이나 행동과 말 행동은 결국 뭐 먹기 따름이에요? 마음 먹기 따름이에요. 이 마음이 제가 분노만 가득하고 욕심만 가득하고 내 사리와 내 욕구만 가득하면 행동이 어떻게 나와요? 당연히 그렇게 나오죠. 내 것만 챙기고 헌금 막 갖다 쓰고, 예, 교회 막 하고, 이러면 안 되지만 <laughs> 막 그렇게 이게 내 마음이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가지고, 아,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사야서 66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군가 봤더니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래요. 우리 잃어버렸잖아요. 말씀을 들어도 두려우세요? 떨리세요? 막 가슴이 막 점이세요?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처음에 그랬잖아요. 그 신앙 좋았을 때는 정말 막 마음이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된대요? 막 그렇게 물어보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미 다 익숙해져 버렸어요. 이 패턴이 익숙하고 신앙생활 적게 한 사람들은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되나 반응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데 그 고민도 다 사라졌어요. 마음이 굳은 마음이 돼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왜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성경의 주님이 그걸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아세요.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대요. 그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바꿔주신다고요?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말씀을 받아들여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그 마음을 갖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속에 성령님이 들어오시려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확인할 수가 없으니 어떡한데요? 근데 한 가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 안에 죄악이 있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역사하실 수가 없어요. 왜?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내 안에 아직도 죄악이 있어요. 부끄러움이 있어요. 모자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십자가를 붙드는 거예요. 부끄럽죠. 목사가 옆에서 누가 들을까 봐 겁나죠. 양심이 찔리죠. 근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어도 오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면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 토설하세요. 아니, 저는 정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은혜냐? 죄가 생각나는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십자가 밑에 하나님, 나는 이 죄도 지고 저 죄도 지고 아이고 죄악투성입니다. 근데 오늘도 내가 이렇게 뻔뻔스럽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내가 십자가를 믿습니다. 그 십자가는 모든 죄악을 아무리 주홍같이 붉은 죄라 할지라도 용서해 주실 줄로 믿사오니 부끄럽고 뻔뻔스럽지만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사오니 나의 모든 죄악을 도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고 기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 부르길 원합니다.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울리는, 또 양심의 문을 두드리는 가사가 되고 그 믿음의 고백이